자, 자, 여러분들 곧 있으면은 이 무기가 출시한다고 합니다. 오십 초 뒤에 나온다고 하는데 갑시다, 갑시다. 자, 이십삼 초 뒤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껐다 켜야 돼요. 삼 초 뒤에 나옵니다. 껐다 켜, 껐다 켜! 나왔다, 나왔다, 여러분들. 자, 드디어 방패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사볼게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님들아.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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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잠깐만 일단 한 다음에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문이 이렇게 있네요. 스킨도 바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뭘 뽑아야 되는 거지? 이건가? 이거 아니네. 이거네. 이거 뽑아주고 크리스마스도 뽑아줄게요. 두 개 이렇게 나왔고요. 세 번째, 세 번째. 뭐야, 칼이었어 이거? 이 무기의 정체는 칼이었고요. 연승이 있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승이 깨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일 대 일 대 일로 좀 출발을 해볼게요. 과연 어떤 무기일까 얘들아? 진짜 궁금하다. 이 무기가 공격이 될까 일단? 막는 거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님들아. 빅 아레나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저는 활 들어주고 새총에다가 폭동방패 들어보겠습니다. 이름은 폭동방패네요. 이게 무기인가? 아, 뭐야 이거. 야, 앞이 안 보여 님들아. 뭐야, 때려지지가, 어, 때려지네. 이거 때려지네? 이거 있으면은 방어가 되나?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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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얘들아. 아, 막는 거네. 아, 개사기 아니야 이거 얘들아. 근데 이러면은 너무 사기인데 이런? 그럼 너무 사기인데요 님들아? 잠깐만, 무기를 막으면서 갈 수가 있네. 모든 무기를. 여러분들 이 무기 진짜 개사기일 것 같습니다. 다 막을 수 있나 보다 이거. 이거 지금 핑이 안 좋아가지고 살짝 어려운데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막아주고 막아주고. 방패가 깨질 수도 있나 근데? 막아. 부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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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봐. 아, 얘 보니까 방패가 앞에 있는 건 막고 뒤에 있는 건 못 막네. 아, 뒤에 있는 걸 막아야 되는구나. 상대가 뒤치기 하면은 무조건 맞는 것 같습니다. 방패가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방패가 깨지고 그런 건 없고. 막아주고. 어, 뭐야, 죽었네? <laughs> 스나이퍼 상대로 진짜 좋겠다. 근데 이거 방패로 스나이퍼 다 막아준 다음에, 약간 방패 쓸 바엔 카타나 쓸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생각을 또 해보니까 방패 쓸 바에는 카타나를 좀 쓸 것 같습니다. 때릴 때 방패 들어주고. 아, 잠깐만. 야, 이거 카타나 자체가 방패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모든 무기를 막는다고 하면은 활도 막을 수 있다는 소린데, 아, 또 죽었네? 이렇게 스나이퍼로 죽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스나이퍼 상대로는 방패보다는 카타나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사람 스나이퍼 잘 쏜다. 이 방패는 뭐랑 어울릴까? 화염방사기랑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상대방한테 이렇게 방패를 들고 가면서 방패를 들고 가면서 화염방사기로 지지면 되잖아. 방패를 가, 가면서 화염방사기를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방패로 막아주고. 뭐야 이거 막는 소리 개지려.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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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나. 아, 화염방사기 전용 무기다. 화염방사기 전용 무기 얘들아. 이거 막아주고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내가 방금 피가 없어가지고 죽은 거지만 방패로 간 다음에 화염방사기로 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연승이 안 깨진다고 하니까 이걸로 계속 돌려볼게요. 자, 이번에도 들어왔고요. 이번엔 어떤 맵으로 한번 가볼까? 화염방사기가 좋은 맵. 대형 백룸도 개 좋을 것 같은데 얘들아. 대형 백룸 한번만. 대형 백룸 나이스. 대형 백룸이 걸렸고요. 화염방사기에다가 폭동 방패 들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개사기일 것 같아요, 님들아. 이걸로 상대방 다 막으면서 가가지고 화염방사기로 사이 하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나 어디 한번 막아봐라. 어, 뭐야? 얘도 폭동 방패네? 이러면 뭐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어떡해? 야, 이러면 무적 아니야, 얘들아? 이러면 무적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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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는데? 야, 칼찌 뭐야, 칼찌 뭐야, 칼찌 뭐야, 칼찌 뭐야! 대칼찌! <laughs> 이렇게 있으면 안 되네요, 여러분들. 상대방이 근데 지뢰를 깔아가지고 내가 좀 위험했다, 근데. 방패를 깔고 상대방 존버하는 신경인 것 같네요. 저런 식으로 존버할 것 같은데. 일로 와라. 안 되겠다. 야, 죽어, 죽어. 저 카운터는 씨포가 될 수도 있겠네요. 씨포로 상대방 뒤로 던져가지고 죽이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잇! 음, 막아. 이거 근데 잘못 만들었다, 얘들아. 무기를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님들아. 아, 칼찌 뭐야. 이거 무기를 여러분들 좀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됐지. 게임을 좀 재미없게 만드는 그런 요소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어어어, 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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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 친구는 아닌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뒤로 가면 그만이야. 방패 카운터는 뒤로 가면 그만이죠. 아니, 게임 너무 잘못 만들었어. 무기 잘못 출시했다. 이거 무기 삭제해라. 아니면 방패 때리면은 좀 부서지는 걸로 해줘. 쿨타임이 있는 걸로 해주던가. 상대방도 화염방사기 들고 왔네요. 상대방도 화염방사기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화염방사기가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해. 나 죽었는데 근데? 어, 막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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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죠. 과연 화염방사기는 어, 무기 무기 방패? 방패로 때릴 수가 있네, 얘들아. 아, 방패로 쳐가지고 승리할 수 있다, 얘들아. <laughs> 와, 야, 이 무기 잘못 만들었다. 야, 무기 삭제해라, 라이벌. 이건 아니야. 이거 너무 잘못 만들었어, 무기. 재밌긴 한데 그냥 딱 재미 용도야, 재미 용도. 아니야, 재미 용도도 아니다. 사기다, 사기 그냥. 이러면 게임할 맛 안 나지, 나는. 이거 봐봐, 다 막아버리면 어떡해, 이거. 나도, 나도 방패 들어, 나도. 나도 방패 들어. 응, 안 맞아.
잠깐만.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한 대. 아, 죽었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사기는 아닌데 잘못 만들어진 무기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재밌게 재밌어 근데. 음, 죽어. 음, 들어가. 예측을 해버렸죠. 십 퍼센트. 상대방은 존버할 것 같습니다. 음, 쩔로 안가. 무승부해 무승부해. 방패로 존버하는 저런 친구들이 벌써부터 나타나는 것 같은데 무승부하면 그만이야. 음, 맞아. 일로와. 음, 들어가. 끝! 상대방 방패 들었지만 저희 화염방사기 불데미지는 못 막는다는 거. 게임이 더러워지고 있어. 이 무기. 아, 아, 뭐야 이거. 단검! 단검도 너프해라! 너프가 필요한 무기다. 단검도 여러분들. 자, 갑니다. 방패 들어주고 해총 해총 대총. 아, 아, 야, 야, 단검 진짜. 단검 좀 잘 쓰-, 아, 뭐야! 우리 둘이 싸우면 안 돼. 칼찌야. 이제 이 방패를 뚫을 수 있는 그런 총들이 유행을 할 것 같네요. 예를 들면 새총. 새총이 유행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새총이 뒤로도 튕길 수가 있어가지고 상대방 벽 뒤로 쏜 다음에, 아, 또 밟았네. 아, 아, 진짜 에바야 이거. 상대방 존버해요 님들아. 지뢰 깔고 지뢰 깔고 존버해. 우리끼리 싸울까 그냥? 저런 존버 플레이 좀 척결해 척결해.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여기 없나? 어디냐? 어디 존버하고 있냐 너? 너도 안 나가. 배째 배째. 여러분 저렇게 방패 들고 지뢰 들고 존버하면은 배째만 됩니다. 저도 그냥 안 가면 그만이에요. 안 가면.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안 가겠습니다. 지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뢰도 사기야. 이렇게 되면은 지뢰 들고 그냥 존버하면 되잖아. 하지만 제 방송에서는 통하지 않는다. 사실 랭크전에서는 좀 사기 될 것 같아. 랭크전에 만약에 나오면은. 아니면 그냥 일 대일전에서도 사기 될 것 같은데? 한대. 지뢰 밟으면 끝이야 이거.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그러지마. 하지만 나의 기지를 이용해서 여기 한 대. 아, 까비. 아, 여기 있는데 뒤에 있는데 여기 뒤에 얘들아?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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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아, 이거 안 맞는데? 아, 어떡하지? 지뢰를 방패로 막을 수도 있나 얘들아? 응, 너, 너가 나오게 돼 있어? 응, 나와 나와. 응, 나오게 돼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존버하시면은 배째시면 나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들. 음, 이거죠 이거죠. 전략이에요 전략. 아니, 안 들어가면 됩니다. 상대방이 답답하게끔 안 들어가면 그만이에요. 지뢰 깔지마. 그러면은 이게 부정하다 싶으면은 너도 지뢰를 깔지마. 그럼 나도 안 할게. 여기 있죠 여기 있죠? 한 대.
아, 까비? 안 맞았네요. 상대방 지뢰 다 깔았고요. 이 구역에서 어, 막아버리네 이거. 야, 우리끼리 싸우면 안돼 상대방아. 우리끼리 싸우면 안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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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죽여버려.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둘 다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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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나이스! 이런 식으로 게임은 끝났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방패 한번 써봤는데 이 무기 정말 사기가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이 더 더러워질 것 같아요. 존버 플레이가 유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